안녕하세요. 두산인프라코어에서는 작업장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안전사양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 휠로더 전 기종의 안전사양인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과 후방 경고장치를 기본 적용하였고, 금번에는 새롭게 개발된 신기술인 투명버켓 기술을 휠로더 전 기종에 적용 도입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투명버켓 기술을 모니터에 구현하여 나타낸 것입니다. 휠로더 작업 중에는 버켓이 운전자의 전방 시야를 가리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며 이는 잠재적으로 안전사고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안전한 작업을 위해 버켓에 가려지는 부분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투명 버켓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기술은 2020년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CES 2020에서 선보여 호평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투명 버켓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버켓은 크게 두 개의 카메라와 그리고 한 개의 컨트롤러, 그리고 추가로 장착된 모니터를 통해서 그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캐빈 위에 보이는 상단 카메라와 그리고 axle 하단에 장착되어 있는 하단 카메라 두 개의 영상을 이미지를 프로세싱을 해서 전방의 시야에 대해서 확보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물론 두 개 카메라의 높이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카메라의 높이 차이에 의해서 발생되는 왜곡도를 줄이기 위해서 하단 카메라의 곡면 투영이라는 기술을 적용을 했고, 그 곡면 투영 기술을 통해서 두 개 카메라의 높이 차이에서 발생되는 왜곡도를 현격하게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투명 버켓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버켓은 총 5가지의 view 모드와 3가지의 모니터 설정 모드를 지금 현재 구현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 작업자의 눈에서 보이지 않는 전방의 운전자 작업자들의 이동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이 움직이는 이동 사물에 대해서 제 눈에선 보이지 않지만 모니터에서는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view mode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View mode는 총 5가지로 되어 있고, 모니터의 상단 버튼을, 좌측 상단의 버튼을 2초 이상 누를 경우 모드가 바뀌게 됩니다. 먼저 바뀌는 모드는 투명화 영역의 크기를 바꿀 수 있는 게 총 3가지인데, 지금과 같이 중간 사이즈, 투명화 영역 큰 사이즈, 그리고 하단 카메라만 단독으로 볼 수 있는 view, 그리고 상단 카메라만 단독으로 볼 수 있는 view를 포함해서 총 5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VM과 연동되기 때문에 모니터 설정은 총 3가지가 되겠고, 모니터 설정은 좌측 하단 버튼을 2초 이상 누를 경우 바뀌게 됩니다. 먼저 TBAVM, TB는 Transparent Bucket, 즉 투명 버켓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TBAVM인 경우에는 변속 기어를 후진으로 할 경우 AVM으로 전환이 되고, 변속 기어를 중립과 전진으로 하게 되면 투명 버켓이 활성화가 됩니다. 먼저 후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후진 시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AVM이 활성화가 되고, 중립, 전진인 경우에는 투명 버켓이 유지가 됩니다. 다음은 투명 버켓 only 모드로 했습니다. 투명 버켓 only 모드는 투명 버켓만 활성화하기 때문에 기어 변속의 조작과 무관하게 투명 버켓만 계속 활성화가 됩니다. 다음은 AVM only 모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AVM only 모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변속 기어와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AVM이 활성화됩니다. 예, 이상으로 총 view mode 5가지와 모니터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두산은 앞으로도 고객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고객의 작업장에 안전사고가 없는 그날까지 두산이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